말씀입니다. 열왕기상 8장 54절에서 66절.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며칠 동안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또 깨달음과 회개의 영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54절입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지금까지 솔로몬이 손을 들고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기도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기도를 온전히 마치고 인전 여호와 제단 앞에서 일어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55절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인전 기도와 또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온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성전 앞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끝나고 일어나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회중을 지금 축복한다. 이 축복의 내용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56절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와 언약한 우리 조상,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이 됐죠. 애굽에 가서 고센 땅이라는 곳에서 400년이 동안에 200만 명이 됐죠. 70명이 애굽에 간 이후로 200만 명이 돼서 이제 출애굽을 해서 모세에게 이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옮기라, 이렇게 한 모든 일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러면서 지금 여호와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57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소서. 지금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이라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40년 동안 또 지금 그 나라가 왕이 세워졌죠. 사울과 다윗과 자신 이 솔로몬까지 이렇게 이어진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이 저희를 떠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동행해 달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또 이스라엘 민족 앞에 지금 큰 소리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58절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지금 성전이 건축됐다고 이제 모든 사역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부터 더 열심히 하나님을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율례, 계명, 법도, 율례를 잘 지키게 해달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59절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명령하신 그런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이렇게 기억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스라엘이 하는 모든 일을 날마다 하나님께서 보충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60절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우리가 인정하는 겁니다. 어떤 사역보다 우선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다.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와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신이시다. 우리의 구원자시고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구원의 길로 또 구원해서 영원토록 함께 사실 우리의 아버지시다를 인정하는, 그래서 이 모든 민족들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많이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이라, 이것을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지금 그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61절 그런즉 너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이 무엇인가를 알고요. 두 번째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입니다. 그렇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62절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 희생 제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는 이런 희생 제물 드리는데 63절 솔로몬이 화목제에 희생 제물을 드렸으니, 그러니까 이 화목제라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화목을 위해 우리 사이에 박혀져 있는 담, 죄악을 완전히 씻고 하나님 앞에 화목된, 기쁘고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제사를 드렸다. 그러면서 이 화목제에 필요한 희생 제물을 바쳤다.
곧 여호와께 드린 소 2만 2천 마리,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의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이렇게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축복받는 일을 선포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렸다. 이 제물이 드린 소가 2만 2천 마리를 드리고 양이 12만 마리라. 이렇게 많은 제물을 지금 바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64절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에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뜰에서 이렇게 봉헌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희생 제물을 드렸는데 그 구역을 먼저 거룩히 구별하고 또 번제, 소제, 그 다음에 감사 제물을 드렸는데 많은 제물이 있어서 그 번제단, 놋제단이 이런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제물을 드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5절 그때 솔로몬이 7일과 7일 도합 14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이 이 성전이 건축된 걸 축하하고 또 기뻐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또 기도와 간구와 또 솔로몬의 축복의 말을 다 듣고 있었는데 며칠 동안 했다고요? 14일간을 제사를 드렸다. 그래서 그 온 이스라엘의 사람들, 하맛 어귀부터 애굽 남쪽에 있는 모든 백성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애굽강 가까이에 있는 모든 회중이 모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둘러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제물, 또 소제, 번제, 이런 화목제물을 드렸을 때 성도들이 기뻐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허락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습니까? 정말 저 억지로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그것을 오늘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기쁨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으로.